11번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밑줄 그은 왕의 업적으로 옳은 것은 왕이 말하기를 짐이 정무를 새로이 하게 되어 혹시 잘못된 정치가 있을까 두렵다. 중앙의 오품 이상 관리들은 각자 상서를 올려 정치의 옳고 그름을 논하도록 하라라고 하였다. 예. 여기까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laughs> 여러분들 누구 어떤 왕인지 잘 모를 수 있는데 바로 나와요. 근데 예, 바로 뒤에 그 키워드, 핵심 키워드들이 나옵니다. 최승로가 왕의 뜻을 받들어 무엇을 시무 28조를 올렸다. 최승로가 올렸다고 합니다. 어느 왕 때입니까? 성종 때입니다. 성종 어느 나라? <laughs> 자, 고려시대입니다. 어느 시대? 고려시대 성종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최승로의 이 시무 28조. 요 내용 반드시 체크하시고 가셔야 돼요. 바로 성종의 어떤 그런 업적들은 바로 이 최승로의 시무 28조가 바탕이 되어서 이제 펼쳐나가죠. 그럼으로써 유교적인 통치 이념을 바탕으로 해서 국가를 조직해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보겠습니다. 관학의 재정 기반을 마련하고자 양형고를 두었다. 양형고는요, 뭐냐면은 장학재단입니다. 당시 고려 중기 가면요, 사학의 어떤 융성이 일어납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해동공자라고 불렸었던 최충의 어떤 문헌공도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학이 융성하다 보니까 이제 관학을 진흥시키기 위해서 당시에 이제 칠제를 설치하고 또 양형고 같은 장학재단을 만들기도 했었죠. 요게 이제 언제냐면 이제 고려 예종 때입니다. 예종 때. 고려 예종 때. 네, 여러분들 뭐 예종 하면은 그냥 여러분들 양형고 하나 정도만 떠올리시면 돼요. 예, 2번 가겠습니다. 빈민을 구제하기 위해서 흑창을 처음 설치했다. 흑창 설치한 거, 자, 언제입니까? 바로 고려 태조 때 얘기입니다. 태조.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만약에 빈민을 구제하기 위해서 의창을 설치하였다라고 나온다면 성종에 대한 내용이 맞습니다. 태조는 흑창이지만 성종 때는 의창을 설치한다는 거, 요것도 한 번씩 여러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3번 쌍기의 건의를 받아들여서 과거 제도를 실시하였다. 이거는 언제죠? 광종 때 얘기죠. 고려 광종 때. 4번 전국의 주요 지역에 12목을 설치해서 여기에 지방관을 파견했다. 자, 15, 28조에 그러죠. 청컨대 왜관을 두십시오. 왜관이 바로 지방관입니다. 12목 중요한 지역에 12개의 지역에 지방관을 파견하라는 거. 이제 어떤 지방제도 확립의 어떤 첫 번째 출발점이 되죠. 고려시대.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성종에 대한 내용 맞습니다. 5번 전민변정도감을 두어 권문세족의 경제 기반을 약화시키고자 했다. 전민변정도감, 그쵸? 뭡니까? 예, 그 불법적으로 소유했던 노비들을 양민으로 풀어주는 거죠. 그렇죠? 아, 요거는 언제냐? 바로 고려 말 공민왕 때 얘기입니다. 공민왕 때. 공민왕 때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12번입니다. 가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무신집권기 주요기구, 주요기구들, 그쵸? 주요기구들의 특징, 성격을 여러분들이 옳은 것을 골라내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중방, 도방, 교정도감, 정방, 서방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중방 같은 경우는 무신집권 초기에 핵심 권력기구가 되겠죠. 예전에 이제 도병마사라고 하는 이제 문신의 최고기구가 있었는데 그 밑에 이제 무신들의 어떤 회의기구가 바로 중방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신정변 이후 무신들이 정권을 잡으면서 도병마사는 이제 유명무실화 됐고요. 중방이 이제 최고 권력기구로 올라가게 되죠.
자, 중반 보겠습니다. 국정자문을 위한 문신들의 수기기구, 문신들의 수기기구는 서방입니다. 서방. 서방이 되겠고요. 최후의 집에 설치했던 인사행정 담당기구, 요건 정방이 되겠습니다. 정방이 되겠고요. 자, 최씨 무신 정권에서 국정을 총괄한 최고인력기구. 자, 최씨 무신 정권. 이게 이제 최충헌이 만들었던 기구죠. 요게 바로 교정도감이 되겠습니다. 교정도감. 교정도감 정답이 되겠네요. 3번입니다. 4번. 치안유지 및 전투의 임무를 수행한 군사기구. 치안유지, 전투임무, 요거는 이제 삼별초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삼별초. 삼별초. 여러분 삼별초 하니까 무슨 삼별초 항쟁, 몽골과의 항쟁에서 삼별초가 뭐 어떤 하나의 관군의 이미지가 강한데 이거는 원래 관군이 아니고요. 무신 정권의, 그리고 최씨 무신 정권의 어떤 개인 어떤 군사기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들의 정권의 유지를 위한 군사기구라고 보시면 돼요. 자, 5번 재신과 추신으로 구성되어서 법제와 격식을 논의했다라고 하는 거, 이거 뭡니까? 식목도감에 대한 내용입니다. 식목도감. 고려의 중앙조직을 배우시면 식목도감 여러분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가의 침입에 대한 고려의 대응으로 옳은 것은, 자, 가가 누군지, 어느 민족인지, 어느 국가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군사들이 곽주로 침입하였고 성이 결국 함락되었고요. 적은 군사 6,000명을 남겨 지키게 했다. 여기에 이제 양규가 나오네. 양규, 그렇죠. 양규 나왔습니다. 자, 여기 키워드예요, 여기. 예, 양규가 흥화진으로부터 군사 700명을 이끌고 통주까지 와 군사 1000여 명을 수습하였다. 밤중에 곽주로 들어가서 지키고 있던 적들을 급습해 모조리 죽이는 성 안에 있던 남녀 7,000명을 통주로 옮겼다. 고려사에서는 그 양규죠. 양규. 양규는 뭡니까? 거란의 2차 침입을 막아냈던 인물입니다. 2차 침입을 막아냈던 인물이 바로 양규가 되겠죠. 여러분들 요건 2차입니다. 그럼 1차는 뭘까요? 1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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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죠? 서희. 서희 나옵니다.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그렇죠? 외교 담판을 통해서. 서희의 외교 담판을 통해서 무엇을 얻었죠? 예, 강동육주를 얻었습니다. 강동육주. 강동육주를 획득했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3차는요, 여러분들. 3차 침입 때는 강감찬의 귀주대첩이죠. 귀주대첩. 그렇죠? 귀주대첩. 요것도 역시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런 것들, 몇 차 침입. 요런 것들 누가 있는지 대표적인 인물 서희, 양규, 강감찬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란의 침입, 바로 이 요나라의 침입의 이후에 천리장성을 축조했죠. 그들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천리장성을 축조하고 우리 또 이제 왕궁 주변에 성 하나를 더 주변에 하나 더 쌓습니다. 이걸 나성이라고 하죠. 나성을 또 축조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 여러분들 체크하시면은 여러분 찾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거란, 그렇죠? 요나라에 대한 설명을 여러분들 보기에서 찾아내시면 돼요. 1번 별무반을 편성해서 동북구성을 축조하였다. 별무반 편성 동북구성 축조. 누구? 여진족을 막기 위한 거죠. 여진.
자, 2번 김인후의 활약으로 처인성에서 승리하였다. 김인후 활약. 그 당시 몽고 장수였었던, 몽고 최고 장수였던 살리타를 사살했었죠. 처인성 전투입니다. 자, 요건 이제 몽골의 공격이 되겠죠. 몽골. 자, 3번 화포를 이용해서 진포에서 대승을 거뒀 진포대첩입니다. 요거는 이제 누굽니까? 어느 왜구 침입을 막아낸 거죠. 이때 이제 화포를 이용했던 인물 누굽니까? 최무선이 되겠죠. 최무선. 자, 4번 초조대장경을 만들어서 적을 물리치기를 기원하였다. 자, 초조대장경, 대장경이란 건 뭘까요? 불심을 통해서 이제 외침을 막아내겠다라는 어떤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때 만들어진 게 초조대장경 맞습니다. 당시 이제 고려에 만들어진 최초의 대장경이 되겠죠. 이 초조대장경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란의 2차 침입 당시에 이제 2차 침입 당시에 이제 아까 불심을 통해서 외침을 막아내겠다는 의미로서 만든 건데, 요건 이제 몽골 침입 때, 몽골 침입 때, 13세기 몽골 침입 때 불타 없어집니다. 소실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다시 대장경을 만들었죠. 그 대장경이 뭡니까? 바로 8만 대장경이 되겠죠. 8만 대장경. 그렇게 여러분들 연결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4번 정답이고요. 쌍성총관부를 공격해서 철령 이북의 땅을 수복하였다. 자, 요거는 이제 역시 공민왕 때 얘기입니다. 공민왕 때 얘기로서 공민왕 때 이제 반원 정책, 그쵸? 몽골이 세운 원나라에 대한 어떤 반원 정책의 모습이죠. 왜냐, 우리 당시 고려가 원나라의 간섭을 받고 있었는데, 원 간섭이었는데 이제 공민왕 때 이제 뭔가 이런 개혁적인 정책을 통해서 원의 간섭부터 벗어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게 첫 번째가 이제 뭐 쌍성총관부 공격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14번입니다. 가지역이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가지역입니다. 지역 명칭이에요. 자, 여러분들 통일신라시대 혈구진이 설치됐던 곳, 요거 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그쵸? 예. 자, 2번 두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대몽항쟁기 임시수도 나왔습니다. 자, 요거 여러분들 좀 책 아실 거예요. 예, 어딘지 세 개 중에서 하나만 알아도 여러분들이 분명히 어느 지역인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족산 사고라고 하는 건 조선 왕조 실록을 보관하는 곳입니다. 원래 조선 초기에는 춘추관, 그 다음에 충주, 성주, 전주에 이렇게 네 개의 사고가 설치가 됐었습니다. 하지만 임진왜란 이후에 전주만 빼고는 나머지는 다 불타 없어지죠. 그 후에 이제 조선 후기 때 5곳으로 이제 또 다시 더 넓혀서 전주본을 가지고 복사를 해서 다시 5곳에 이렇게 설치를 하죠, 사고를. 그때 이제 하나가 이제 정족산 사고가 되겠습니다. 정족산 사고. 요거는 어느 지역입니까? 바로 강화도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강화도. 자, 강화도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역시 지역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을 여러분들 찾아내시면 됩니다. 육영공원이 설치되었다, 설립되었다. 이거 서울입니다. 서울.
서울 양반 자제들을 대상으로 해서 만들었던 관립교육기관이 되겠죠. 서울에 이제 정동이 되겠고, 정동이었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정동이었다가 전동으로 예, 이게 이전이 됩니다. 야, 1번 아니고요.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 체결되었다. 자, 우리 무슨 조약이죠? 이거 1876년 강화도 조약이 되겠습니다. 또 다른 말로 이제 조일수호 조규가 되겠죠. 자, 이건 강화도 조약. 이제 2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3번 조선형평사 중앙총본부가 있었다. 조선형평사, 자, 형평사 뭡니까? 형평사. 아, 형평운동 하면 떠올리셔야 됩니다. 이건 1920년대 근대사 배울 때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가 있는데요. 형평운동 같은 경우는 백정들의 신분 차별 폐지운동이에요. 아, 폐지운동인데 이 백정들. 근데 처음에 이제 그 본부를 어디에 뒀냐면 진주에 뒀습니다. 경남 진주에 두다가 나중에 이제 여기에서도 이제 내부 분열이 생기면서 파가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한 파가 다른 한 파가 이제 서울에다가 이제 총본부를 세우겠다라고 했으면 이제 다른 파가 좀 막기도 하고 이러면서 분열이 생겼는데, 이 총본부라고 한다면 이제 서울이라고 보시면 돼요. 원래 그냥 중앙형평사 조직 본부 처음에 본부라고 한다면 이제 진주인데, 예, 총본부라고 하니까 이제 서울이라고 이제 여러분들 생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4번 물산장려운동이 처음 시작되었다. 어디입니까? 평양입니다. 평양. 물산장려운동 평양, 뭐 앞에 또 국채보상운동은 대구, 뭐 이런 것들, 지역 명칭, 지역 어디서 시작됐는지 이런 것들 쭉 체크하시고 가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문제 푸는데 쉽게 쉽게 또 푸실 수가 있습니다. 평양 조만식이 이제 시작했었죠. 그다음에 영국군에 의해서 불법으로 점령되었다. 이거 어디입니까? 거문도입니다. 거문도. 남해에 있는 섬 거문도가 되겠습니다. 3년 동안 불법으로 점령했습니다. 러시아의 남하를 막겠다는 의미로서 영국군이 우리의 섬을 불법적으로 또 점령했던 사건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요 2번이 되겠습니다. 15번 보겠습니다. 역시 문화유산 문제입니다. 찾아내시면 되죠. 자, 보겠습니다. 국보 18호랍니다. 경상북도 영주에 있답니다. 자, 영주에 있는 거 찾아내시면 되겠고요. 지붕의 형태는 팔짝지붕이요. 처마를 받치기 위해서 공포를 기둥에만 올리는 주심포 양식이다. 자, 주심포 양식이다. 그리고 배흘림 기법으로 만들어졌고, 자, 건물 내부에는 소조여래 좌상이 있다. 자, 아미타불이 있습니다. 소조여래 좌상 아미타불이 있습니다. 자, 요거 네 개가 핵심 키워드인데, 여러분들 찾아내실 수 있어요. 영주만 있어도 찾아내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자, 여러분들의 주심포 양식. 여기서 주심포 양식의 건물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요. 봉정사 극락전이 있고요. 수덕사 대웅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부석사 무량수전. 요게 이제, 아이고, 넘어갔네요. 예. <laughs> 자, 요 세 개가 어떻게 대표적인 고려시대의 어떤 건축이면서, 주심포 양식, 그쵸? 공포 하나에, 처마를 받치 공포에 기둥 위에만 올린 요런 형식이죠. 여기 공포 하나에 기둥 하나 딱 이렇게 올린 요게 이제 주심포 양식이라고 하는데, 여기 대표적인 주심포 양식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영주시에 있고 소조여래 좌상이 있는 게 어디입니까? 바로 부석사 무량수전이 되겠습니다. 영주 부석사 무량수전이 되겠고요. 수덕사 대웅전 같은 경우는 이건 어디 있냐면 예산에 있어요. 예산. 충남 예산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다음 불국사 대웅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어디 있죠? 경주에 있는 거 아시죠? 이제 경주. 그 다음에 쌍계사 대웅전인데 우리 쌍계사가 많아요. 이 조선 후기에 쌍계사라는 절이 많이 생기는데 이 모양을 딱 보면은 어디냐면 논산. 예, 논산에 있는 쌍계사 대웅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봉정사 극락전 같은 경우는 어디 있냐면 안동에 있습니다. 자, 봉정사 극락전은 여러분들이 요것 좀 체크해 둘 게 뭐냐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건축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가장 오래된 건축물, 그렇죠? 예, 목조 건축물, 여기 이제 봉정사 극락전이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안동에 있고요. 여기 이제 영주에 있는 거죠, 영주. 그래서 15번의 정답은요, 5번이 되겠습니다. 16번 가겠습니다. 밑줄근 이 역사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국사기입니다. 자, 여기 한자를 잘 읽을 수 하면은 여러분 찾아낼 수 있어요. 예, 이 역사는 1145년에 김부식 등이 고려 인종의 명을 받아 편찬한 책으로 본기, 지, 표, 열전으로 이루어져 있다. 자, 본기, 지, 표, 열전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책의 형태를 뭐라고 합니까? 기전체 양식이라고 하죠. 기전체 양식. 자, 사마천의 사기를 모델로 해서 만든 겁니다. 기전체 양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연, 원, 일 시대순으로 한 걸 뭐라 그러죠? 시대순으로 한 건 편년체라고 하죠. 편년체. 요건 편년체라고 하고 기전체는 이제 본기, 지, 표, 열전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게 어느 책입니까? 바로 삼국사기에 대한 내용이에요. 삼국사기. 삼국사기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보기에서 찾아내시면 됩니다. 유교사관의 기초에서 기전체 형식으로 서술하였다. 정답입니다. 유교적인 양식, 그렇죠? 합리주의적 유교사관에 입각해서 기전체 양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김부식에 의해서 만들었죠. 자, 주도해서 만들었고요. 2번, 자주적 입장에서 단군의 건국 이야기를 수록했다. 단군의 건국 이야기. 자, 우리 단군 이야기 아시죠? 그 건국 이야기가 수록된 책 두 책이 있습니다. 뭐냐? 삼국유사. 일연이 쓴 거죠. 삼국유사. 일연의 삼국유사. 그 다음에 제왕운기가 있어요. 제왕운기. 제왕운기. 요거는 이제 이승휴라고 하는 분이 쓰신 책이죠. 이승휴. 자, 그 다음에 3번 사초, 시정기 등을 바탕으로 해서 실록청에서 편찬했다. 조선왕조실록입니다. 사초 나오고 시정기 나오면 조선왕조실록 딱 나오셔야 됩니다. 자, 4번 불교사를 중심으로 해서 고대의 민간설화를 수록하였다. 불교사 중심 민간설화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역시 삼국유사가 되겠습니다. 삼국유사, 불교사 중심 민간설화, 삼국유사 딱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 고구려 건국시조의 일대기를 서사시 형태로 만들었다. 자, 이거는 책 이름이 동명왕편이죠. 동명왕. 우리가 흔히 고려를 세운, 고구려를 처음에 건국한 이름 분이 누구죠? 바로 주몽. 우리가 추모왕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동명왕이라고 또 칭하기도 합니다. 그 동명왕에 대한 이야기를 서사시 형태로 만들고 동명왕편. 자, 이규보입니다. 이규보. 이규보는 그 무신 정권 때 활약했던 대표적인 문인입니다. 바로 이규보가 아까 우리 앞에서 봤던 서방을 통해서 이제 등용이 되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6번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7번 가겠습니다. 가라제도에 시행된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이게 좀 어려운 문제예요. 예, 약간 좀 난이도가 있었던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금방 찾아내실 수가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가! 왕 1년 11월에 처음으로 직관, 상관, 각품의 전시관을 제정하였다. 자, 직관은 이제 현직 관리를 얘기하고요. 상관은 이제 전직 관리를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건 몰라도 전시과 나왔습니다. 전시과 처음으로 했는데 언제죠? 네. 고려 때입니다. 경종 때죠. 고려 경종 때. 자, 고려 경종 때입니다. 고려 경종 때 처음으로 만들었죠. 우리가 그걸 시정전시과라고 합니다. 그러다 목종 때 이제 개정전시과, 그 이후에 이제 경정전시과가 나오고 있죠. 자, 시정전시과입니다. 시정전시과. 이게 이제 언제 맞냐면 976년도에 제정이 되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나, 왕 16년 3월에 중앙과 지방의 여러 관리들에게 매달 주던 녹봉을 없애고 다시 녹읍을 주었다라고 나왔어요. 다시 녹읍을 주었답니다. 이건 뭘까? 녹읍의 부활이에요. 자, 녹읍은 원래 귀족들의 하나의 경제적 기반이었습니다. 그런데 통일신라 이후, 자, 통일신라 이후에 이제 신문왕 때 녹읍을 폐지해버리죠. 녹읍을 폐지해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녹봉, 관료전을 주게 됩니다. 하지만 이게 귀족들의 권리가, 권한이 점점 점점 또 세지면서 신라 중대 말기, 바로 언제? 경도광 때요. 경도광 때 바로 녹읍이 부활되게 됩니다. 여기 757년도. 757년도. 연도는 굳이 안 해도 되지만 제가 그래도 적어 놓겠습니다. 자, 녹읍이 부활되었다. 자, 3번. 왕 1년 4월에 전지하기를 직전의 세는 소재지의 관리로 하여금 감독하여 거들어 주도록 하였다. 직전법에 대한 내용인데 그 직전법 중에서 직전법이 현직 관리에게만 준다는 거예요. 수조권을 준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소재지의 관리로 하여금 감독하겠다. 했다라는 거. 이거는 뭡니까? 관에서 거두어서 관에서 급여를 나누어 줬던 직전법 중에서도 약간 형태가 변한 관수관급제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관수관급제 이거 언제냐요? 조선 성종 때 모습이고요. 이건 1470년입니다. 1470년에 관수관급제에 대한 내용을 보고 계십니다. 라보겠습니다. 왕 3년 5월에 도평에서 왕에게 글을 올려 과전법을 제정한다. 과전법 나옵니다. 과전법은 조선 초기의 대표적인 토지제도가 되겠죠. 근데 이건 언제 제정되었냐면요. 고려 말, 고려가 이제 조선이 건국되기 바로 전입니다. 고려 말 공양왕 때, 공양왕 때입니다. 요거 언제냐면 1391년도에. 그러니까 1492년도에 조선이 건국되는데 그거 말 그대로 그 조선 건국되기 바로 전에 과전법이 제정이 되었다라는 거죠. 이거는 이제 당시에 이 어느 정도 정권을 차지하는데 도움을 줬었던 신진사대부들의 경제적 기반을 다져주는데 이제 이런 과전법이 이용되기도 했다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자 보시면은 어떻게 되죠?
제일 첫 번째가 경도왕 때 통일신라 시대 때니까요. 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식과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과전법. 그 이후에 이제 조선으로 넘어가서 관수관급제 넘어가니까 나가라다, 나가라다. 자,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18번 가겠습니다. 세시풍속입니다. 이런 것들은요, 쉽게 쉽게 가셔야 돼요. 자, 보겠습니다. 풍성한 수확입니다. 자, 가을이겠네요. 수확의 계절하면 가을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력 8월 15일이니까 한 9월 되겠네, 9월. 그렇죠? 9월 넘어가고 중순 넘어서. 자, 갑의 중추를 부르고 핵곡식으로 만든 송편이 나오네요. 송편. 자, 송편 나오면 여러분 딱 아셔야죠. 언제입니까? 바로 추석이죠, 추석. 네. 추석, 바로 한가위입니다. 한가위. 한가위에 대한 얘기들. 자, 유래 같은 경우는 그냥 여러분들 읽어보지 않아도 충분히 찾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보기에서 한가위, 추석 찾아보겠습니다. 입춘 거꾸로 붙었나? 이거 입춘에 대한 내용이고요. 우수경칩의 대동강 물이 부른다. 경칩, 개구리가 깨어난다는 때니까 역시 역시 따뜻해질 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옷은 시집 올 때처럼 음식은 한가위처럼, 아, 한가위처럼 나왔네요. 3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4번 게으른 선비 설날에 다락에 올라가서 글 읽는다. 설날이 되겠고요. 정월대보름이 여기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정답은 바로 3번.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19번 가겠습니다. 가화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조선을 내려 이르기를 금과 은은 국가의 보물인데 근래에 간악한 백성들이 구리를 섞어 몰래 주조하고 있다. 지금부터 가에 모두 표식을 새겨서 영관법식으로 삼도록 하라. 어기는 자는 엄중히 논지하겠다. 여기까지 뭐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체크가 아리송하죠? 예, 그래도 바로 나옵니다. 이것은 무엇으로 만들었다? 은으로 만들었답니다. 일단 은으로 만들었고요. 모양은 우리나라의 지형을 본떴다. 자, 여기가 핵심이에요. 은으로 만들었는데 그 은으로 만들었는데 그걸 우리나라의 지형을 본떠서 만들었다. 요거 뭐냐면요, 은병에 대한 내용이에요. 은병. 은병. 바로 이제 우리가 이제 흔히 입구가 넓어갖고 화엘구라는 이런 명칭을 쓰기도 합니다. 화엘구. 요거 언제 만들었냐? 바로 고려 숙종 때 만들어집니다. 자, 고려 시대에는 화폐들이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첫 번째 이제 성종 때, 고려 성종 때 이제 건원중보가 처음으로 만들어지게 되죠. 화폐가 처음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요게 이제 유통이 잘 안 돼요. 사람들이 아직까지 화폐에 대한 인식이 밝지가 못해. 그런 다음에 이제 숙종 때 넘어갑니다. 숙종 때 이제 삼한통보, 해동통보, 그리고 이제 은병과 같은 이런 또 화폐를 만들어내기도 하지만 역시 유통이 활발하지 못합니다. 왜냐, 아직까지 이제 교환 수단이 여전히 쌀과 뭐 삼베 같은 이런 옷감 같은 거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활발하게 이제 움직이지 이렇게 이용되지 못했는데, 은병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이제 우리나라 떠서 만든 은으로 만든 거잖아요. 보다 보니까 약간 로비를 할 때나 아니면 뭐 뇌물용 이런 것도 이제 많이 쓰이기도 했었습니다. 이거는 조선 초기 때 이제 결국은 없어지게 되죠.
자, 바로 이제 은병, 요 활구에 대한 내용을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청과의 무역에 사용되었다. 자, 요건 이제 고려시대입니다. 청나라 같은 경우는 조선 후기와 이제 거의 시대적으로 일치한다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은은 맞습니다. 은은 맞는데 은이 사용되었던 거지 뭐 은병이 사용된 건 아니에요. 예, 은이 사용되었다라는 거죠. 이건 그리고 조선 후기에 대한 내용이다라는 거. 예, 조선 후기에 대한 내용이다라는 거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2번 조선시대 전국적으로 유통되었다. 이거는 이제 역시 뭐냐면 상평통보. 상평통보입니다. 이 상평통보는 언제냐면요. 조선, 역시 이건 조선 숙종 때 만들어진 거죠. 예, 요거는 고려 숙종 때인데요. 예, 상평통보는 조선 숙종 때입니다. 숙종들이 이제 화폐를 잘 만들어 나갔나 봐요. 예, 3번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발행되었던 화폐였다. 요거는 이제 성종 때 만들었던 권원중보죠. 권원중보. 제가 앞에서 언급해드렸죠. 성종 때. 요거는 고려 성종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입구가 넓어 활구라고 불리기도 했다. 자, 정답이 바로 나왔네요. 4번이 되겠고요. 5번 경복궁 중건의 재원을 마련하고자 발행되었다. 이건 당백전입니다. 당백전. 자, 당백전 같은 경우는요, 이 고종 때 만들어진 겁니다. 고종 때 이제 만들어졌는데 이때 당시 실권자가 누구였습니까? 흥선대원군이었습니다. 흥선대원군이 왕실의 위엄을 되살리고자 해가서 이렇게 이제 재정이 부족하니까 당백전이란 걸 찍어냅니다. 이 당백전이 막 찍어내면서 이제 그 경복궁을 재건하는데, 중건하는데 재원으로 사용하게 되죠. 하지만 이제 이게 좀 문제가 되면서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물가의 가치는 올라가는 어떤 인플레이션 현상이 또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정도, 우리 근대사 가서 또 여러분이 아마 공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정답은 몇 번입니까? 4번이 되겠습니다. 20번입니다. 왕의 재위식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여기는 남양주시에 있는 조선 7대 왕의 무덤입니다. 계유정난이 여기서 핵심 키워드가 되겠죠. 계유정난을 통해서 정권을 장악했습니다. 요 계유정난을 여러분들 체크하신다면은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쉬운 방법도 있어요. 하나. 자, 7대 왕이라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아시잖아요. 태정, 태세, 문단세. 자, 문단세 누굽니까? 세종? 아니에요. 세조입니다. 세조. 그렇죠? 세조. 자, 세조는 이제 왕자로 있을 당시에 이제 우리가 수양대군이라고 하죠. 수양대군. 예전에 영화 관상에서도 나왔었죠. 관상에서도 세조. 자, 바로 이 세조 같은 경우가, 바로 세조가 계유정난을 통해서 누구를 쫓아냅니까? 네, 단종을 결국, 단종을 쫓아내죠. 왕의 자리에서 쫓아내고 자기가 정권을 차지하게 됩니다. 자, 비정상적인, 정상적인 왕위 계승이 아니라 비정상적인 왕위 계승이 되겠죠. 자, 세조 말고 또 그 앞에서 이제 선대에서 또 이제 비정상적인 왕위 계승이 한 명 또 있었죠. 누구였습니까? 바로 이방원이었죠. 이방원. 태종이 되겠습니다. 이런 비정상적인 왕위 계승을 했던 왕들은요, 대부분 다 이제 신하들의 어떤 잔소리죠. 이런 것들을 듣기 싫어하기 때문에 각종 뭐 경영기구라든가 왕과 신하들이 어떤 토론하는 그런 학술 그런 어떤 모임들 이런 거 다 폐쇄시켜 버립니다. 뭐 여기서 마찬가지고 집현전이든 경연이든 이런 거 폐쇄시켜버리고요. 뭐 다양한 것들을 이제 귀찮다 이거죠. 그 다음에 육조직계제. 신하들의 어떤 의견을 듣기보다는 바로 명령을 내려서 바로 다이렉트로 이제 그 명령을 딱 수용하는 그런 육조직계제 같은 것도 이제 정책도 추진해 나간다는 거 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보겠습니다. 초기 문신제 실시하여 관리를 재교육하였다. 이거 정조 때 얘기입니다. 정조 때. 정조 때죠. 자, 집현전을 폐지해서 왕권을 강화하고자 했다. 자, 집현전 폐지, 경연 폐지 나왔습니다. 자, 이게 바로 세조 때 얘기입니다. 세조 때. 정답이 되겠죠. 2번이. 3번 현량과를 실시해서 현량과입니다. 추천제입니다. 추천제. 추천제를 실시해서 신진사림을 등용하고자 했다. 이건 중종 때 얘기입니다. 저 현량과는 누가 실시하자고 했습니까? 조광조가 건의를 했죠. 중종에게. 조광조. 자, 그 다음 균역법을 시행해서 군역의 부담을 줄여주고자 했다. 균역법 나왔습니다. 어느 나라 왕입니까? 영조입니다. 자, 탕평비를 건립해서 붕당의 폐해를 전개하고자 했다. 탕평비 건립 나왔습니다. 이것도 역시 영조에 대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조. 자, 그래서 정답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